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우리는 자연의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웃나라 필리핀이 강력한 태풍 하이엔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공식 집계된 사망자 수만 만 팔천여 명에 이르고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에 이르는 약 구백육십오만여 명이 피해를 입어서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습니다. 빠른 회복을 기대하면서 주간 경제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환율은 최근 들어 만 천 중반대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환율은 미 달러당 만 천오백사십오 루피아로 마감했습니다. 주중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당초 예상과 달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렸음에도 상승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원화의 경우 십일월 십사일 미 달러당 천육십칠 점 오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프를 통해 주간 변동 모습을 보시면 미 달러 대 루피아화의 변동 모습과 거의 비슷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인도네시아나 한국 모두 각각의 국내 사정보다는 미국의 양적 완화를 둘러싼 논란에 보다 많은 영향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백 루피 대 원화는 주중 구 점 이 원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 후 십일월 십사일 구 점 삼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십 년물 국채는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이후 지난 수요일 팔 점 사육 퍼센트까지 상승한 이후 십일월 십사일 팔 점 삼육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그래프를 잠시 보시면 달러 대 루피아 및 달러 대 원화 그래프가 비슷한 모양을 보인 것과 같이 국채 수익률 그래프의 모습도 유사한 모양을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 경제가 그만큼 커플링, 즉 동조화되어 있다는 반증이기도 한 듯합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지난 월요일까지 사천사백 대를 유지하는 모습이었으나 화요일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소식이 전해진 후 은행주와 부동산 개발주가 주로 영향을 받으면서 수요일 사천삼백이까지 하락하였다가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사천삼백육십칠로 마감하면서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일 거래량은 사조 칠천억 루피아 규모로 직전 오 일 동안과 비교할 때 다소 축소된 모습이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앙은행은 지난 화요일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여 칠 점 오 퍼센트로 수정 고시하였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시작해서 육 개월 동안 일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당초 전문가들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점 등을 감안할 때 이번 십일월에는 기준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대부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중앙은행은 이번에 금리를 인상하면서 경상수지 적자폭 개선이 당국의 예상보다 속도가 더디다는 점에 주목하여 인상을 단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수요일 중앙은행은 삼 분기 경상수지를 발표했습니다. 삼 분기 인도네시아의 경상수지는 팔십사억 달러의 적자를 보였습니다. 이 분기 구십구억 오천만 달러의 적자 대비 십오억 오천만 달러의 적자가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 중 석유 부문을 제외할 경우에는 흑자를 보였다고 합니다. 환율 상승, 즉 루피아화의 가치 하락에 따른 수입 물가 상승으로 수입 물량이 줄어든 데 반해 수출 물량은 이전 수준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 은행 디비에스의 이코노미스트 군디 까야디는 경상수지와 관련해서 중요한 문제는 석유 부문입니다. 이는 단기간에 수출입 구조를 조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예산안의 행간을 읽어보면 유류 보조금과 관련해서 특별한 정책 변경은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류 보조금은 계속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보조금이 줄어들어 물가가 올랐으니 임금을 올려달라 하고, 오피니언 리더들은 이를 없애고 저소득층에 대하여 직접적인 보조금 정책으로 전환을 해서 남는 재원을 인프라 투자에 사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결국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고 정책이 입안되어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듯합니다. 정책당국의 고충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미 달러 표시 국채를 오는 이십오일 오억 불 규모로 발행한다고 합니다. 주관사로는 시티, 에이치에스비씨, 도이치뱅크 등의 외국계와 만디리, 비씨에이 등의 국내 은행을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나 아직 발행 이율, 만기 등에 대한 세부 사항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번 국내 개인 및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미 달러 표시 국채를 발행하는 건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당국은 해외에 예치하고 있는 인도네시안들의 자금을 인도네시아로 환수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싱가포르에만 천삼백억 불 규모의 인도네시안들의 자금이 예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국채를 발행하는 건 기본적으로 정부 지출 과정에 발생하는 재정 적자를 메우기 위한 것입니다. 올해 재정 적자 규모는 이백이십사조 루피아, 미 달러 기준으로 백구십칠억 불로 지디피 대비 이 점 이삼 퍼센트 규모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정부 적자도 메우고 해외에 흩어진 내국인 자금도 끌어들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계은행 월드뱅크는 최근 인도네시아의 인프라 확충, 그 중에서도 물류 시스템 개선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권고했습니다. 월드뱅크는 높은 물류 비용이 경제성장에 발목을 잡고 있다고 언급하면서 전 세계 백오십오 개국의 순위에서 인도네시아는 오십구 위를 차지하고 있고 경쟁 상대인 여타 중위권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에도 상당히 뒤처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일례로 인도네시아 국내에서 생산된 오렌지와 중국에서 수입하는 오렌지에 소요되는 각각의 물류비를 비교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국내에서 조달하는 것보다 중국에서 수입할 때의 물류비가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이 발전 가능성을 저해하고 생활비가 상승하는 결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인프라 확충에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태국, 베트남의 경우 인프라 개발에 투여되는 재원의 규모가 지디피 대비 칠 퍼센트가 넘는 데 반해 인도네시아는 사 퍼센트가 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재계와 외국인 투자자들이 모두 인프라 확충을 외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흔히 한 나라의 보건 또는 의료 수준을 가늠할 때 말라리아, 결핵 같은 질병의 발생을 기준으로 이야기도 합니다만 영아 사망률 또는 산모 사망률이 그보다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 중 산모 사망률은 출산 십만 건당 출산 시 사망하는 산모의 숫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근 자료에 따르면 인도네시아의 산모 사망률이 흔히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보건부에서 고의적으로 은폐해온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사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인도네시아 인구보건조사에서 분만 중 여성의 시간당 사망 수는 서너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나 산모 사망률 항목은 구체적 언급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당 사망 수를 기준으로 추산해보면 연간 이만 오천에서 삼만 사천오백육십 명의 산모가 분만 중 사망한다는 계산이 되고 이를 출산 십만 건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삼백오십구 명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공식 발표 자료로는 이백이십팔 명이라고 하는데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 것이고 당초 정부가 계획했던 이천십오 년까지 백이 명으로 줄인다는 것과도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산모 사망률이 어느 정도일까요? 유엔 인구기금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 년 기준으로 십육 명이라고 합니다. 북한이 팔십일 명, 그리고 세계 평균은, 평균은 이백십 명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는 또 하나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세계은행 월드뱅크의 인도네시아 담당 국가 디렉터가 새로 임명되었습니다. 로드리고 차베스 박사입니다. 그는 이곳으로 부임하기 직전까지 남미 지역 빈곤 축소 및 경제 자문을 담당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도 그의 경험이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빈곤율은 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아직도 인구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일억 명이 취약계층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월드뱅크는 인도네시아에서 지역 공동체 활성화 사업, 지열 발전 사업 확대, 저연령 아동 교육 프로그램 등을 포함한 삼십칠 개 팔십억 불 규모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로드리고 차베스 박사는 인도네시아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지난 십 년 동안 양호한 거시경제 기반과 거시정책에 힘입어 활발한 중위권 국가로 성장해왔습니다. 루피아 약세 등 단기적으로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지만 이를 잘 극복해 나갈 겁니다. 특히 장기 개발 계획이 투자로 이어지고 노동력이 숙련되고 인프라 확충이 이루어진다면 경제성장 전망은 어렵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장 번영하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세계은행이 능력껏 돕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을 마치면서 안내 말씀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 하나은행과 인도네시아 외환은행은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인도네시아의 스타급 이코노미스트인 다나몬은행의 안톤 구나완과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연구원들을 초청해서 물리아 호텔에서 이천십사 년 경제전망 세미나를 가질 예정입니다. 화면에 안내되는 것과 같이 오전은 인도네시아 현지인 고객분들을, 그리고 오후에는 한국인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인도네시아와 한국, 그리고 아시아와 세계의 경제를 한번 정리하시고 내년의 사업계획을 수립하신다면 훨씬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